예, 요거는 제오 가온인데, 어, 오 년 키운 나무 이제 캐냈습니다. 예, 품종을 제가 사기를 당해가지고, 아, 가슴 아파. 오 년 동안 멋지게 키워가지고 했는데 품종을 사기를 당해서 도저히 안 돼서 다 캐냈습니다. 아, 품종이 아니면은 미련 갖지 마시고 빨리 캐내고 새롭게 심는 게 더 빠릅니다. 어, 제 영상 보시는 귀농인들, 그 초보분들, 어, 진짜 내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기술보다도 품종이 더 중요합니다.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품종의 그 한계를 뛰어넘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 나무를 선택하실 때, 묘목 선택하실 때, 그 무동묘, 웬만한 무동묘를 찾아갖고 심으시고, 접수가 믿을 수 있는 유전적으로 품종 고정이 잘 된 그런 나무들을 찾아갖고 심으시기 바랍니다. 자, 올 내년에 이제 심으면은 한 이 년 정도 키워야 되잖아요. 한 칠 년, 팔 년 허송세월입니다. 그지? 예. 아, 제가 나무 사올 때 몇 번이고 확인을 하고 확인을 했는데, 그때는 무조건 정확하다, 맞다, 그를 했고, 그래서 그분을 믿고 심었더만 결과물이 이리 됐습니다. 하여튼 품종은 진짜 믿을 수 있는데 사서 심으시기 바랍니다. 요 화신 사장님, 제 전화도 안 받는데 잘 보십시오. 칠 년의 허송세월, 허송세월입니다. 허송세월. 앞으로는 그렇게 묘목을 키워갖고 농민들을 힘들게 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음, 그분이 제가 알고 교회 장로라고 알고 있는데 맹세히 종교인이라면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예, 이렇게 키운 나무들을, 이런 나무들 제가 다 변했습니다. 이거는 오리지널 미야비입니다. 오리지널. 이렇게 엄청 이렇게 수육 만드는데도 시간, 노력 힘들게 들어갔는데 제대로 수확도 못하고 벽주를 캐었습니다. 마음이 아프네요. 예, 요즘 농부들 가장 좀 여유있고 한가한 시간입니다. 이제. 예. 자, 이제 좀 있으면 전쟁들 하실 건데, 어, 전쟁하기 전에, 어, 한번 저 꽃눈 상태를 한번 봐야 됩니다. 그죠? 원래 일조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뭐 꽃눈 상태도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 근데 원래 심은 골드인데 이 나무 자람새도 좀 별로 안 좋고, 예. 확실히 햇빛 없이 농사 짓는 거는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어, 이 년차 골드. 이 년차 골드는 이런 것들은 그나마 다 골드는 꽃눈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골드 이 정도 꽃눈 되면 어, 내년에 좋은 한 펌짜리 결가지의 사과를 다는 시점에도, 자, 내년, 내년에 삼 년차 되는 나무인데 원래 이 년 뭐 제법 한 사오십 개 정도는 충분히 착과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골드는 다행히 꽃눈이 좀 양호해 보입니다. 제가 봐서 다 괜찮은 것 같고요. 음, 낙엽도 잘 졌고 이제 잎이 다 떨어졌습니다. 근데 후지가 좀 안 좋네요. 어, 아무래도 일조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꽃눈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어, 골드는 보시다시피 한 펌짜리 좋은 결과지들이 뭐 원하는 대로 충분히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원래 농사 어, 지으면서 가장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좋은 꽃눈 만드는 거 이제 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유목기 때는 특히 일, 이, 삼 년 차까지는 어, 열매보다 좋은 꽃눈을 빨리 만드는데 가장 중점을 두고 이제 관리합니다. 좋은 꽃눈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순이 일찍 멎어야 됩니다. 그지? 참 유목기 때 일찍 먹게 한다는 거는 솔직히 어렵습니다. 나무도 커야 되고 열매도 커야 되고 꽃눈도 만들어야 되는데 해보면 그리 쉽지는 않습니다. 최하 한 유월 십일, 십오일까지 정도에서 꽃눈 다 멈춰지는 꽃눈이 굉장히 좋은 거죠. 그지? 아, 그렇게 하기가 해보니까 그렇게 수월하지 않습니다. 근데 뭐 골드는 다행히 이놈들 거의 뭐 유월 십일 아래 멎은 꽃눈들입니다. 그래서 요런 데 내년에 이제 냉해 없이 착과만 시키면은 좋은 맛있는 사과를 수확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골드는 마음에 드네요. 조금 요 위에 쪽에 자람새가 약한 것도 있긴 있는데 원래 이렇게 안 좋은 환경 속에서는 그나마 어, 양호한 것 같습니다. 골드. 예.
뭐 이 정도면은 내내 충분히 제가 원하는 만큼 좋은 사과를 많이 어, 착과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 년차 이거는 골드였고요. 예, 이거는 후지입니다. 후지 이 년차. 이제 내년 삼 년 들어가는 거 이 년 키웠는데 역시 꽃눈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못하네요. 약합니다, 다. 음, 후지가 뭐 하여튼 원래 잎이 일찍 떨어진 분들은 더 상태가 심각하더라고 보니까요. 원래 갈반이 있으신 분들은 내년에도 좀 고생을 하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잎은 떨어지면 안 됩니다. 떨구면 안 됩니다. 요 상, 꽃눈 상태들을 보고 이제 원래 전정을 어떻게 할까 한번 그렇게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꽃눈 상태가 약하다면 저는 약간 강전정으로 해주고요. 좀 충분하다면은 뭐 그렇게 약전정을 하는데, 뭐 수영은 이제는 뭐 거의 이 년 정도 키웠으니까 위에도 원할 만큼 거의 올라갔고 뭐 별로 뭐 신경 안 써도 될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이제는 이제 어 사과만 달고 수확만 하면 될 것 같은데, 후지는 골드에 비하면 꽃눈 상태가 영 안 좋습니다. 골드는 참 꽃눈 상태가 다 양호합니다. 다 일찍 멎어서 그런지 품종 특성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골드는 꽃눈이 마음에 드는데 후지가 영 좀 부실합니다. 아, 제가 제일 부러워하는 고수들이 꽃눈을 막 충실하게 만드는, 아, 그런 고수들이 참 부러운데 그 따라 할래도 잘 안됩니다. 근데 원래 이제 그 친구들 밭에 얼마 전에 갔다 왔는데 그 친구도 꽃눈이 작년보다는 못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일조량이 부족하니까 그렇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햇빛 없이 농사 짓는다는 건 좀 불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니 좀 약합니다. 그래서 이러면 아, 내내 정례도 충실히 해야 되고 꽃눈도 조금 많이 드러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건 후지 이 년차였고요. 후지 이 년차. 홍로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예, 이거는 홍로 이 년차입니다. 아, 요 나무들은 그래도 꽃눈이 참 그나마 좀 낫네. 그나마 좀 나은데, 아, 저 밑에 가온이 꽃이 영 안 좋습니다. 이 나무들은 거의 순이 한 뭐 유월 초에 다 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나마 이 정도만 돼도 어, 얘네 좀 괜찮은 사과들을 좀 수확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생각이 드네요.
후지가 좀 안 좋고 제, 저 밑에 홍로가온이 좀 안 좋아요. 이 순이 확실히 일찍 묻으니까 꽃눈 상태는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이 나무들도 이제 홍로 이 년 키운 나무인데 음, 별 무난 없이 이제 정상적으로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백화에 안 달고. 이제 냉해가 문제입니다. 냉해. 음, 뭐 홍로 원래 날씨에 이 정도 꽃눈이면 그런대로 뭐 만족하지는 않지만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후지가, 아, 후지 삼 년차가 영 꽃눈이 상태가 안 좋습니다. 원래. 아, 후지가 어렵습니다. 이 후지가 조금만 세면은 이 차 생장을 많이 하고 뺀질이 사과가 많이 나오고, 아, 하여튼 제가 농사 지으면 후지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다 어렵지만은 특히 그냥 제 기준은 하여튼 후지가 어렵습니다. 그래도 한 푼짜리 결과지는 많이 만들기는 만들어 놨는데 꽃눈이 여기서 좀 더 충실했으면은 좋았을 건데 마음대로 안 되네. 참 어렵습니다, 농사. 아, 내년에는 날씨가 좀 좋기를 바라면서. 요게 이제 후지 삼 년차 삼 년차입니다. 사 년차 볼까요? 예, 이거는 후지 사 년차입니다. 아, 원하는 가지, 결가지들은 제가 원하는 만큼 충분히 다 뽑아놨습니다. 이제 어, 뽑아놨는데 원래는 좀 약한 가지들은 좀 많이 좀 약간 강전정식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도 움직인 꽃눈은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좀 충실하지가 못해. 이야, 이게 뭐, 뭐 이제 원하는 수고 다 올라갔고, 여기서 이제 소금 전정 하면서 좋은 사과만 이제 생산하면 됩니다. 냉해만 맞고. 하여튼 이제 전정을 하기 전에 미리 꽃눈 상태를 한번 돌아보시고, 또 원래 뭐, 뭐 겨울이 굉장히 춥다는 예보가 있긴 있던데 꽃눈이 얼어 죽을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전정하기 전에 한번 꽃눈 상태를 한번 체크하고 이제 판단을 해서 전정을 합니다. 전정은 한 십이월 달 중순 돼서 이제 살살합니다.